2024년 3월 23일, 감나무, 대봉감나무 20주, 당감나무 2주를 심을까 합니다. 작집 옆에 단감나무 두 그루, 대봉 그루 하나, 양지밭에 대봉 감나무 열8들쪽집 뒤에 감나무 대봉 감나무 한 그루 이렇게 심을 합니다호괄농원에서 그렇게 해놓으면은 손제들이 와서 다 묻겠지요. 그래서 심을까 합니다. 먹을 게 없어. 사과, 나 사과 보고 뿐이라서 먹을 게 없네.